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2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아멘. 20절을 다시 읽어보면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끝부분에 보면 모든 것을 아느니라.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뭘 안다는 것일까요? 이단들에 대해서 안다. 자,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앞의 내용이 적그리스도 곧 역사적으로 계속 있어 왔던 이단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단들이 왜 이단인지 안다, 이제 이런 의미고요. 이때 당시에 이단 중에 영지주의 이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단들을 안다는 것은 이단이 왜 이단인지를 분별한다라는 의미가 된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단이 이단이다라는 것을 안다는 건 진리가 무엇인지 안다라는 그런 의미와도 같다는 겁니다. 진리를 아니까 진리와 다른 것을 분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의 내용은 이 진리와 거짓을 분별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 어떻게 하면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는 것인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려면 일단 성령님을 마음에 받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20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clears throat> 자, 모든 것을 아는데 어떻게 아느냐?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룩하신 자는 누구를 의미하냐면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거룩한 분이죠. 근데 그 예수님이 기름 부음을 주신다. 이 기름 부음은 성령님을 주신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해석하면 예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님을 받으면 모든 걸 알게 된다. 그러니까 이단이 왜 이단인지 알게 되고 진리가 왜 진리인지 이제 알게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진리를 계속 가르쳐 주신다. 또 거짓이 뭔지 가르쳐 주신다. 또 예수님 말씀이 계속 생각나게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성령님은 모든 걸 알게 하시는 것일까요? 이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자, 진리의 성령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다라는 거고요. 자, 성령을 받은 사람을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성령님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데 그러면 누가 진리입니까? 성경은 예수님이 진리라고 증거하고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이 진리의 영인 성령님이 지속적으로 하시는 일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 말씀에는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진리라고 증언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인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마음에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을 구주로 마음에 영접해야 된다라는 거죠. 사도행전 2장 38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자, 여기 보면 회개해서 예수님을 마음에 이제 영접하는 겁니다. 믿는 거죠. 그리고 그 예수님의 죄사함의 진리를 이제 받아들이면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마음에 성령님을 우리가 받아야만 진리의 영의 인도함을 받는다. 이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진리와 거짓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가? 두 번째 내용은요, 평상시에 성령님과 사귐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귀어야 된다라는 거죠. 21절 읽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자, 여기 보면 성도에게 이제 쓰는 편지에 너희가 진리를 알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진리는 누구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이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 요한복음 14장 6절에 이렇게 분명히 이제 증언하고 있는데, 그러면 진리를 안다, 이거는 예수님을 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안다라는 단어는요, 만나서, 실제로 만나서 사귀면서 아는 앎을 말합니다. 멀리서 정보만 듣는 앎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예수님을 만나서 아는데, 실제로는요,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이제 들어와서 우리랑 사귀시는 거라는 거죠. 예수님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이제 계시는데, 그 성령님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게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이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죠. 요한복음 14장 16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자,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준다. 이 또 다른 보혜사가 제 성령님인데, 보혜사라는 의미는 옆에서 상담해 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만나서 상담해 주는 사람. 예수님도 보혜사고 <coughs> 성령님도 보혜사, 실제로 만나서 상담해 주는 존재인데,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니까 또 다른 보혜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같은 보혜사 역할을 하는 다른 분, 예수님과 같은 분인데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다라는 겁니다. 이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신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데 우리가 실제로 만나서 사귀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어떻게 사귀는 거냐? 그거는 계속 마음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말을 걸고, 마음으로 감정을 나누고, 이걸 계속 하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여기 보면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아뢰라.
마음으로 계속하면 이게 사귀는 것이 된다라는 거고요. 이 지속적인 사귐을 하면 이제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죠. 진리의 영이 강하게 역사하니까 우리를 계속 진리로 인도하고 이단이 뭔지 거짓이 뭔지를 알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진리와 거짓을 어떻게 분별하는가. 세 번째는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진리를 깨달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진리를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단들의 특징을 한마디로 설명하면 복음을 잘 모른다 또는 복음을 잘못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진리가 뭐냐면 복음입니다. <coughs> 그러니까 이 진리가 복음인데, 이제 복음이라는 게 뭐냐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진리입니다. 누굴 믿는 거냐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그 예수님이 우리 죄 값을 대신 지불한 그분을 믿으면, 마음에 영접하면 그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는 거고, 그 예수님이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시고 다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이게 이제 복음인데 이단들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진리를 부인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믿음으로만 되느냐, 안 된다. 인간의 노력이 필요하다. 이게 이제 율법주의고요. 그 다음에 영지주의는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식으로 구원받는다. 지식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요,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의미하는 건데, 율법주의는 인간의 행위를 강조하는 거고, 영지주의는 인격적 관계는 없고 지식만 있으면 된다. 깨닫기만 하면 된다. 이것이 이제 영지주의가 이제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거짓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진리를 확실히 깨달은 사람은 율법주의가 잘못되어 있는 거를 분별한다는 거고, 영지주의가 뭐가 잘못되어 있는지가 보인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다시 진리의 복음을 정리하면 예수님 한 분이 충분하고 완전한 구원자이시라는 거고, 인간이 할 일은 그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마음에 영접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일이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진리를 잘 깨닫는 복된 은혜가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과 거짓, 진리와 이단을 분별하기 위하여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을 부어 주시옵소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쁨이 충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